이게 뇌 청소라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뇌에 파킨슨병, 치매, 알츠하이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밀로이드가 쌓여가지고 걔네들이 이제 뇌를 예 염증을 일으킨다고 돼 있죠. 근데 걔네들이 그 치매를 없애려고 그 수많은 연구를 하는데도 안 되는 이유가 아밀로이드가 뇌에서 만들어지는 것뿐 아니라 장에서 시작돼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을 고쳐야지 아밀로이드가 뇌에 침착이 안 되고, 뇌에 침착이 된 아밀로이드, 아밀로이드는 뇌의 Glymph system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뇌가 우리가 푹 자면은 뇌 혈류에서 이 씨에스에프가 흐르면서 뇌를 다 청소해줘요. 이 작용을 하는데 그 작용을 안 하, 그걸 막으려면은 뇌 혈류가 잘 때 많이, 초기에 많이 흘러야 되잖아요. 혈액이 많이 흘러야 되는데 우리 식습관이 저녁에 많이 먹고 야식까지 먹고 자요. 위장에서 개를 소화하느라고 뇌에다 혈류를 내보낼 수가 없어요. 그럼 자고 일어나도 뇌 청소가 안 돼요. 뇌가 청소가 돼야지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고 몸에 뇌 분비물이 다 씻어져야 되는 건데 그 뇌 청소를 못해요. 그래서 그 뇌 청소를 하려면 적어도 네 시간 동안은 자기 전에 변화해야 돼요, 속을. 그러니까 열 시에 잔다. 그럼 여섯 시에 적어도 저녁 식사를 끝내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장에서 염증이 올라가면은, 장에서 염증이 오면 이 항체가 이제 형성되면 올라오면은 뇌에서는 어? 장에서 염증이 올라오네 금방 알죠. 내 몸이니까. 그럼 여기서 뇌에서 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이 일어나요. 그게 뭐냐면 뇌세포의 뉴런이란 거였고 glial cell이라고 아교세포가 있습니다. 이 glial 세포가 뇌세포가 위에 dendrite가 이렇게 있어서 여러 세포에서 정보를 받는데 이 뇌세포를 본체를 침범할까봐 이 glial 세포가 이 다리 하나씩 다 잘라버려요. dendrite로. 그래서 균이 못 들어오도록. 근데 자르다가 벌써 glial 세포가 너무 다 잘라버려.
그래서 이 뉴런 세포가 영양 공급을 못해서 죽은 게 나타나는 루이소체입니다. 파킨슨병에서 주로 발견되죠. 그러니까 루이소체가 발견, 파킨슨에서 발견되면 그 원인이 어딨냐? 글리아 세포가 염증을 반응하고 얘를 잘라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염증이 어디서 오냐? 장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장을 치료해야지 파킨슨이 치료가 되는 겁니다. 그 신경까지 올라가는 것 중에서 영양제는 커큐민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반적인 강황은 흡수해서 혈액으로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요거 특수한 제법으로 해가지고 뇌까지 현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런 논문들이 많아요. 장내 유익균의 미엘린의 수초의 형성과 파괴를 조정하고 이 쥐한테 줬더니 수초가 잘 보았다. 보호돼서 다발성 경화증이 적게 나타났다. 이런 거를 봐서 장을 치료하면은 여기서는 이 Gundry 박사가 이제 한 건데 백이 명 자가면역질환 백이 명을 치료했는데 이렇게 아까 말한 그 Plant Paradox 간헐적 단식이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써서 했더니 약 구십오 명에서 그 자가성 자가면역질환 바이오마커도 다 음성으로 나타나고 증상도 없어지고 면역 억제도 먹지 않게 다 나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퇴행성 질환은 장을 치료함으로써 극복이 된다는 논문입니다. 알츠하이머도 마찬가지예요. 아까도 말했듯이 그 아밀로이드를 없애려고 하는 거는 그 장에서부터 만들어지는 걸 없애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창, 뇌를 청소하는 게 이게 glymphatic system이라는 게 뇌에 있어가지고 실제로 깊은 잠을 자면 뇌의 부피가 줄어들어가지고 얘가 더 많이 이 후, 뇌척수액이 돌아다녀서 뇌를 청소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십 배나 빨라진다고 그러죠. 그래서 뇌에 쌓인 렉틴, 지당류, 다당류 이런 독소를 빼주는 거고, 얘는 잠을 잘 때 수면이 초기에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이 뇌 청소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적어도 속을 네 시간 변화해야 된다는 거. 내가 밥은 저녁 이빠이 먹, 간식까지 먹고 야식 먹으면서 아 내가 뇌 청소해야겠다 이런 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하루 따로 만들어서 염증도 없애고 자가부식도 일으키고 식이만도 만들고 아밀로이드도 없애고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고. 그래서 한 육, 사백사십칠 명의 환자가 육십칠 세 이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일주일에 일 리터의 올리브유를 먹었더니 인지기능이 굉장히 좋아졌고, 또 한 그룹은 하루 삼십 그램씩 호두를 먹었더니 기억력이 현저히 증가됐는데, 비슷한 열량으로 그냥 저지방식만 해봤더니 기억력과 인지, 인지력이 많이 감소했더라. 그러니까 뇌 기능을 좋게 하려고 그러면은 올리브유를 많이 먹고 견과류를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죠. 이게 다 그런 거예요. 올리브유 먹었더니 인지력가 많이 먹고, 채소를 먹었더니 인지력이 좋아졌고, 오메가쓰리 먹으니까 좋아졌고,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명상하고 논문에 많이 나왔어요. 요가하고 명상을 같이 하면은 뇌 유래 영양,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라고 뇌에다 영향을 주는 인자가 많이 증가되기 때문에 이 뇌의 변성도 예방하고 뇌세포의 염증으로도 보호한다. 그런 오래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뇌질환이 감소하지만 명상을 실천한 사람은 이 뇌유래 신경인자가 증가되기 때문에 뇌가 생생해진다. 주의, 인지력과 주의력이 강화된다. 그러니까 운동하고 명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론은 명상하고 운동을 하고 렉틴을 제한하는 식단으로 해서 장내벽을 보호하고 장내 유익균에 좋은 영양소를 주면은 그들이 감사해서 우리 몸을 속부터 겉까지 더 젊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습관을 일으키면 우리가 장내세균을 일으키면 더 좋게 살 수가 있고, 환경 호르몬 같은 걸 피하고, 특히 보니셀이나 야생 참마 추출물, 폴리페놀 같은 건 피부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는 얘기고요. 이 폴리페놀은 우리가 이제 올리브유나 석류, 이 크랜베리씨 오일에 많다는 얘기고, 이런 음식에 이게 굉장히 많은데 야생 참마 추출물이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유익한 음식, 나쁜 음식, 근데 과일은 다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하는데 그럼 뭐 먹냐 그러시는 분들 많아요. 곡식도 안 된다고 그러지, 고기도 안 된다고 그러지, 과일도 안 된다고 그러지. 근데 찾아보면 먹을 거 많아요. 아마씨가루는 굉장히 좋아요. 아마씨가루는 여성분들은 무조건 다 먹어야 돼. 아, 하루에 세 번. 두 스푼씩 먹기 전에 갈아가지고 뭐 스무디랑 같이 먹든지 그래가지고 하루에 세 번 꼭 십오 분 내로 잡수야 돼요. 견과류, 버섯이 좋던데 버섯이 노화를 예방하기 좋다는데 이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이 버섯의 백 세 이상의 장수 노인들한테서 보면 장수 노인들 중에서 스퍼미딘이라는 폴리아민이 많이 발견되니까 이분들이 오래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퍼미딘은 어디서 따왔냐면 이름이 정액에서 따왔어요. Sperm. 그러니까 스퍼미딘이 버섯 말고 몸에도 많다. 이렇게 유추하시면 돼요. 커피는 몸에 좋은 거고, 커피 열매도 장내 세균을 키우는데 굉장히 좋은데, 커피 열매를 구할 수 없으면 커피도 똑같은 효과를 낸다는 얘기고, 간식을 먹겠다 그러면 extra dark chocolate로 적어도 칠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된 거를 요새 백 퍼센트짜리도 나와요. 장내 세균이 좋아하는 거고, 특히 보이차를 많이 드시라는 얘기하고.